자, 서술형 이 번. 음. 음. 칠 점이네. 원의 외접하고 원의 내접하는 원의 중심 P가 원의 중심 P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. 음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음. 원, 자, 이렇게. 음. 원, 이 중심이 이, 영, 그지? 이, 영, 반지름은 이. 얘는 중심이 영, 영, 반지름이 팔. 그러면 음, 팔 요렇게 이 위에가 좀 올라갔네. 예, 여기가 팔이야. 원점. 그 다음 사, 이, 요렇게. 여기가 이, 여기가 사겠지. 음. 그러면 이 원의 외접하고 이 원의 내접해야 돼. 그러면 이 원의 외접, 이 원의 내접. 그러면 원이 이런 모양으로 어, 생겨 있겠군. 그러면 이 원의 중심, 얘가 P, P가 그리는 도형, 자취의 방정식. 그러면 여기를 P, X, Y 라 하면 관계식을 어떻게 만들, 만들 수 있을까? 관계식. 아, 외접해, 내접해, 외접해, 내접해. 음, 그러면, 그러면 이 원의 중심, 이 원의 중심 연결해, 연결해. 그럼 얘는 이, 얘는 반지름 몰라. 음, 그치. 그 다음 이 큰 원의 중심, 이 원의 중심 연결해, 연결해, 연결해.
음, 그러면 그러면 원 어, 원점에서, 그지? 원점에서 이 원의 중심을 통과해서 그 끝까지 쫙쫙 그어주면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이렇게 요 길이가 그 원의 반지름 팔이겠지. 팔. 요렇게가 요렇게가 팔 맞나? 팔. 음, P를 통과해서 끝까지 음, 요렇게가 팔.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는 요렇게 요렇게는 요렇게도 팔이지. 봐봐. 여기가 반지름이잖아. 이 그 외접하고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. 여기도 반지름이겠지, 반지름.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가는 길이나 요렇게 요렇게 오는 길이나 같이 팔이겠지, 팔. 그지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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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그 다음에 요 원의 반지름은 이니까, 그지? 이. 그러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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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뭐라는 소리고, 요렇게 요렇게 십이라는 소리네. 뭐가? 음, 요 길이랑 요 길이랑 합이 십. 뭐 원을 이런데 아니면 원을 뭐 이런데 만들어도 같은 같은 음, 식이 생길 거냐. 아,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군. 요 점과 원점, 요 점과 이 콤마 영 어, 거리의 합이 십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어, 식을 세우면 되겠다. 그러면 음, 두 점, 어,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, 이게 에, 요렇게 거리, 그 다음에 요렇게 거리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제곱, 음, 요 거리, 요 거리. 그게, 그게 음, 십이다. 이게 되겠군. 도형의 방정식. 뭐 이걸 좀 간단히 정리하는 건 <clears throat> 생략할게. 음, 보니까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아, 타원 모양으로 생기겠군. <clears throat> 음, 오 분. 에, 뭐, 뭐 그렇게 안 어렵지. 칠 점이지만, 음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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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음, 그래서 관계식을 이용해서 음, 도형의 방정식을 찾았다. 해보진 않았지만 이게 타원이 나올 거야. 아, 오늘 그 뉴스 어, 보니까 뭐 요새, 요새뿐만 아니라 한참 거의 뭐 일 년이 넘어가니까 어, 뉴스 틀 때마다 사건 사고 막 쏟아지는데, 음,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자. 어, 오늘 그, 그 뭐냐, 주한 미군 한국, 한국에 있는 미군, 그 주한 미군 부대 내에서 근무하는 이제 카투사, 카투사, 카투사랑 그 다음에 의료진, 의료진, 뭐 간호사들이겠지. 카투사는 군인들이고, 그 코로나 백신, 모더나 어, 코로나 백신을 이제 한국 사람, 그러니까 아, 주한 미군 내에서 근무하는 한국 사람들이 이제 맞기 시작했다는 뉴스를 들었어. 에, 뭐 거의 어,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는 이제 처음이지, 처음. <clears throat> 인터뷰를 뭐 에, 짧게 하는 걸 이제 들었는데, 음, 뭐 별 증상이 없고 이상이 없다고는 음, 하는데, 아, 모르지. 또 이제 좀 더 지켜봐야지. 그 머리가 없어가지고 스님인 줄 알았어. 음, 그 이 얼굴만 보고 마스크를 얼굴 가려가지고 머리가 없더라고, 머리카락이. 그래서 간호사라는 걸 모르고 그냥, 그냥 봤으면 스님인 걸로 생각했을 거야. 또 저 영국에 한 삼 주 전쯤에 그 코로나 백신 그 인터뷰한 할아버지, 씨엔엔 할아버지, 음, 어떻게 어, 경과가 좋은지 또 다른 후유증 같은 게 없는지 궁금하네. 뭐 변이 바이러스 해가지고 장난 아닐 텐데 그 나라도. 음, 또 내일부터 그 겁나 추워진다고 하고 주말까지 어, 쌀쌀하다고 하니까 너네 음, 각자 음, 감기들 조심해라. 그래, 나는 또 서술형 삼 번에서 볼게. 어.